여기가 딘타이펑 본점입니다. 근데 웨이팅이 너무 길다고 해서 우선 웨이팅을 하고 기다렸다가 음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재 팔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돼. 아까 거기는 포장해서 먹는 집이고 여기는 이렇게 직접 먹는 집이네. 완전 귀요미 딘타이펑의 시그니처. 귀요미. 이렇게 만두를 엄청나게 대량으로 만들고 계시네요. 어, 너무 신기하네요. 이러니까 맛이 있겠죠? 아, 여기는 따뜻한 물을 주니까 너무 좋다. 차를. 대만이나 태국에서 배탈이 많이 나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알아? 우리가 너무 더, 날씨가 더우니까 얼음물을 많이 먹잖아. 얼음을. 그러다 보니까 한 이, 삼 일 정도는 버티거든? 근데 일주일 정도, 한 오 일 정도 있다 보면은 찬 거를 워낙 많이 먹기 때문에 뱃속에서 탈이 난대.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은 꼭 이렇게 따뜻한 차를 마셔주는 게 좋다고 그때 가이드님께서 말씀해 주셨었어.
나는
이게 대만에서 십팔 일만 먹을 수 있다는 맥주인데 우리나라 막걸리 같나? 약간? 아, 유통기한이 십팔 일인 거지? 어, 이걸로 오늘 엄청 많이 먹고 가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고생했어.
깨지는 줄 알았어.
마지막까지 열심히 놀자. 이걸 르구코에 풀칠하니 나?
양산박보다 오니까 너무 작은 것 같아서.
근데 맛있게는 보이네. 이걸 이렇게 터트리면 국물이 나오는데
어디 양산박이랑 뭐가 다른가 보자.
훨씬 맛있는데?
훨씬 맛있어요, 이거.
장난 아닌데?
아, 맛있네. 이거 맛있는 거였구나.
아,
이거 너무 맛있다.
맛있다 이거. 맥주 하나 더 시켜. 와, 볶음밥. 사실 볶음밥은 진리지.
늦었어.
음, 야, 볶음밥 너무 맛있다. 야, 볶음밥만 먹어도 살아있겠다.
볶음밥 괜찮하네.
네, 하나씩 나오니까 감질맛 난다. 와, 열 개니까 기분이 좋다.
음.
이번에 이번 형이 한 개 더 먹으면 돼요.
아니, 그래, 그래, 맞아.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음, 우리 또 돼지 아니거든.
형 맞아.
이거 슈마이잖아. 우리 좋아하는 거. 근데 이게 화가오 같은 그런 느낌이네. 이것도 뜨겁나, 아래? 음, 육즙 나오는데? 오, 얘는 맛이 좀 더 신기하네. 아, 뜨거워, 뜨거워. 엄청 뜨거워.
야, 이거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맞다. 우리 빙수 먹을 배는 남겨놔야 돼.
맞아, 남겨야지.
<laughs>
형 육즙 잘 낸다.
어?
육즙 잘 내.
맛은 있다.
왜 오는지는 알겠어.
음, 사실 그 아까 처음 간 집도 맛있긴 했었는데 확실히 이 집이 고급진 맛은 있네. 그 중국 향신료 냄새가 없어. 이 집은. 호불호가 없는 집인데? 잘 먹었습니다. 아, 여기가 융캉제의 시작이구나.
콩지야.
저희는 융캉제에 왔습니다. 융캉제는 제가 거리라는 의미인데 시먼딩처럼 번화가입니다.
예.
빙수집이 또 유명한 집이 있으니까 거기서 빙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양면 비빔 콩 가지고 만드는 그, 어, 콩국 같은 거, 어도장 같은 거.
두부집? 아, 아침에 또 오자? 또 오자? 아, 동만역 육 번 출구로 나오시면 딘타이펑이랑 누가크래커, 그 다음에 저기 보이는 써머리 펑리수라는 곳에 가서 간식을 사시기 편하실 거예요. 세인트 피터?
여기 말고 또 다른 데도 있어.
어. 오, 완전 귀여워, 완전 귀여워. 이게 대만식 호떡집인데 여기 맛있어. 야채 호떡 같은 느낌인데.
좋아해. 되게 깨끗해졌다.
우와, 저 스프릴롱 아니야?
어, 저런 것도 파네. 먹을만 하겠다, 이거.
담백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몰랐어. 되게 신기해.
너무 힘들 것 같아. 이 집하고 이 집하고 다르다.
아, 우리 또 햄 저렇게 해서 공기층을 만들어주나 봐.
호떡은 아니고.
부침개. 어, 맞아.
음, 그치, 맞아. 이게 치즈까지 들어가면 이삭 토스트 같겠네. 줄도 많이 서 있고 그 옆집에서 음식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다. 음. 이게 사탕수수 메뉴구나. 되게 신기하다. 맛있어, 생각보다. 느끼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 갈증 날 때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맛있다, 이거.
공짜.
공차가 이런 맛도 있어?
공짜 뻘굽지 맛.
아, 진짜? 그러니까 이천사백 원 정도 샀으니까 공차 반 가격이네? 어, 맛있다. 근데 여기가 망고 빙수로 유명한 집입니다. 스무디 하우스라고 적어져 있네요. 와, 망고 빙수 진짜 장난 아니다. 이, 만 원.
얼만데요? 괜찮아.
겨울철에는 냉동 망고를 사용한다니까 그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만 여행 오프차 주신 거.
이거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드셔보세요.
와, 걔는 영어
사실 좀 비싸다 생각할 수 있어도 이 정도 퀄리티면, 그치, 하, 한국 생각하면.
만 원이면 싸지?
근데 훨씬 맛있어.
훨씬.
여름에 오면 망고가 냉동 망고가 아니라서 더 맛있어.
생망고.
음, 무조건 망고 A, 망고 그냥 십 번, 넘버 십 번만 먹으면 돼, 이 집은.
이것만 먹으면 돼.
근데 냉동 망고도 맛있다.
얼음이 뭐야? 그냥 얼음이 아닌데?
여기 앞에 과일 가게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석가라는 과일이 있는지 보고 있으면 구매하도록 할게요. 이게 파인애플 석가구나. 있으면 사 먹어야 된다네. 음, 석가모니 부처님 머리 모양이라고 해서 석가래요.
갬성, 갬성.
여기 되게 갬성 거리인데? <laughs>
진화.
지금 융캉제의 그 번화가 반대쪽으로 걸어오고 있는데, 예, 또 이렇게 멋진 거리들도 있으니까 밤에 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네요. 한번 이렇게 가볍게 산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